이 건물이 굉장히 지형을 잘 이용했습니다.
야, 여기서 보니까 무슨 휴양지 같다.
진짜 상품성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또 신기한 사례가 있어서 좀 소개해드릴 만한 건물이 있는데요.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잘 모르겠네.
이거는 road view를 보니까 병원이었더라고요. 1층에 소아과인가 한의원인가 뭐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다시 나간 것 같고, 그러니까 간단히 리모델링을 하고 상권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근데 여기는 이제 힙한 상권은 아니에요. 딱 보면은. 자, 여기 왼쪽에도 보면은 이제 단독주택을 간단히 리모델링을 한 이런 사례도 있고요. 카페가 들어와 있고. 자, 여러분 여기 <laughs> 앞에 한번 비춰보시죠. 대지 부동산이 있네요. 아, 대지 부동산.
야, 딱 있네. 시행, 시공, 신축, 분양, 대지 부동산.
아, 근데 전 여기가 신기했던 게 이런 인테리어 업체, 무슨 재단 업체, 자재 업체, 유통 업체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솔직히 직원들 출퇴근 여건이 좋지는 않은 입지인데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게 조금 신기해요.
왜냐면 이런 데가 그만큼 수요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노후된 그 지역이다 보니까 뭐 누수도 많이 날 거고, 여기 사시는 분들이 전구 가는 것도 본인이 못하는 어르신들도 있을 거고 하니까 그런 수요가 많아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아까 후암동 쪽은 고도 제한이 20m까지 풀렸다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이 용산 이가동은 12m, 기존의 고도 제한이 그대로 유지됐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풀어달라 지금 이렇게 주민들이 반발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되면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개발은 용이해지니까. 근데 어차피 여기는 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굳이 뭐 고도 제한을 푼다고 해서 개발에 큰 이점으로 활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와, 그러면 여기 우리 주부 환경협의회랑 한번 MOU를 맺어가지고 신축 수업을 듣게 해. 한 달에 1,000만 원 저축하면 10년 모아도 12억. 서울의 아파트도 못 사죠? 소득의 덧셈이 아닌 투자의 곱셈으로 인생을 바꾸세요. 대한민국 부자 곱셈의 바이블 건물 디벨롭 투자. 건물 완전 기초부터 건물 신축까지 한 번에 정리하는 건 물론 다양한 투자자들과의 교류 및 신뢰할 만한 정보 공유를 통한 집단 지성까지, 전업주부, 직장인, 불인인은 물론 전문직 사업가, 심지어 건설업계 종사자도 듣는 신축 강의, 대한민국에서 가장 쉽게 알려주는 현실적인 신축 강의, 소규모 디벨롭의 근본 황금대지 신축정규반. 고도 제한 의미 없다라는 거를 신축 수업 들은 분들은 아니까. 어쨌든 이게 뭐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복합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것 중에 하나는, 어쨌든 저는 여기가 재개발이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재개발을 할 거라면 뭔가 정비구역 지정을 하면서 이렇게 고도 제한도 완화해가지고 사업성을 동시에 확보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상태에서 그냥 고도 제한만 푸는 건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큰 그림으로 재개발을 하기 위한 밑작업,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제가 그 이쪽에 고도 제한 저 현수막을 보고 요 동선을 따라서 똑같이 사전 임장을 했었는데 이 건물을 보고 엄청 신기했어요. 야, 이 건물은 이 동네에서 나름 층고를 다 100% 쓴 건물이 아닐까. 용적률도 요건 230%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그러니까 옛날 건물 60년대인가 70년대 건물이라서 아마 토지 이용계획 그걸 무시하고. 자, 우리 이 앞에 건물 보세요. 제가 이게 신기했던 거예요. 위에를 딱 보고 오! 리모델링 했네. 막 입체적으로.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딱 찍어봤죠. 지상 1층, 2층밖에 안 나와요. 건축물 대장에 컨테이너를 하나 올려놓은 거죠. 아니면 벽돌로 증축을 했는지. 그래서 여기 이런 무허가가 많아요. 뭐 이제 요 길에는 나름 리모하거나 신축한 사례들이 꽤 보이고요. 여기도 이제 리모해서 통으로 카페가 좀 들어가 있고. 오르막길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다리 아파.
<laughs> 다 왔어요. 네.
저기까지만 가면 끝이에요. 왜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시죠?
<laughs> 아, 여기 돌이 있네. <laughs>
<laughs> 이렇게 가파른 길에 또 신축 건물이 하나 있다.
아.
이걸 보러 왔다, 사실.
오.
잘 지었어요, 입체적으로.
이거 약간 그 주민센터나 약간, 그치, 공공기관이 지은 느낌 나.
주민복지시설.
그런 입지야.
여기는 이제 공부상 지하층 주차장이랑 이렇게 구성을 했고, 지상 1, 2, 3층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야, 주차장인데 차가 일로 들어오네, 진짜로.
그 얘기를 했었어요. 저희는 이제 저 위에서 이 건물을 처음 봤는데, 야, 이거 차 이거 돼? 하고 이 안을 실제로 내려와 봤는데 주차된 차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주차된 차가 있는 게 아니고 저기도 차가 있어.
그러니까 저기도 있고. 근데 경사가 여기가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이거 공사할 때도 어떻게 공사 차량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저 입구가 좁거든요. 양쪽에 전봇대도 있고.
그냥, 아, 펌프카를 썼을 거야, 아마.
이제 반대편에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 건물이 굉장히 지형을 잘 이용했습니다. 1층부터 view가 쫙 나와요, 저 반대쪽으로. 지금 저희가 이 길 엄청 급 오르막길을 올라왔잖아요. 그거랑 이 반대편이 공영주차장이에요. 그래서 1층부터 싹 뚫려있는 view가 나옵니다. 그거를 반대편 가서 보시죠. 자, 여기 이제 해방촌 신흥시장 공영주차장이 있고요. 이쪽에서 보면은 이 건축물이 쫙 돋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거거든요. 아, 그래서 건축물 기획 진짜 잘했다, 이것도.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대박이네.
이야, 보시면 그래서 1, 2, 3층 루프탑 공간까지 그냥 전부 view가 저쪽 남산타워부터 서울 시내까지 그냥 한눈에 들어오는 기가 막힌 view가 확보가 되죠.
야, 여기서 보니까 무슨 휴양지 같다.
그냥 언덕만 이용해서 시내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저쪽 남산타워까지 동시에 나오는 게 진짜 상품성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야, 이 정도 되면 본인 건물 주차 안 하고 그냥 여기다 하겠다.
그렇죠. 그렇게 해도 뭐 업장엔 충분히 사람들 많이 올 것 같고 기가 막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문도 해놨어.
아, 그러네? 저거 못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아예 그냥 손님들이 차 끌고 오는 거지. 하, 끝내주네. 야, 뒤에 있는 건물은 대지 100평이에요. 1종 일반입니다. 그 다음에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까지 연면적 208평, 그 다음에 올 근생 건물이에요. 2019년 12월에 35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00평이니까 평당 3,500만 원에 매입하신 거죠. 그 다음에 2020년 이듬해에 바로 신축을 하셨고 21년에 준공이 냈어요. 그 다음에 예상 공사비는 뭐 경사지도 있고 그런 걸 감안해서 평당 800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러면 예상 공사비는 16억, 예상 부대 비용은 그리고 한 5억 정도 받았어요. 총 사업비는 56억, 이제 거기에 등기상 대출이 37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돈은 약 19억 정도 들고 요 사업을 하셨다. 그 다음에 예상 임대 수익률은 평당 임대료를 약 13만 원 정도 봤을 때 한 보증금 3억에 한 월세 2,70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고요. 예상 임대 수익률은 0.1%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게 저는 상품성 측면에서는 제일 좀 부러운 건물 같아요. view가 개발 진짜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옆에 비슷하게 벤치마킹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 사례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평당 5천만 원대 부지를 샀는데 좀 공사가 늦어지는 것 같아요. 매입한 지 거의 2년 넘었거든요. 좀 늦어지는 것 같고.
어쨌든 언덕이 있다는 게 다니면서는 불편할 수는 있는데 사실 그걸 활용해서 이렇게 개발한 사례들 보면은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나름의. 자, 그리고 여기 간단히 또 신기한 사례가 있어서 좀 소개해드릴 만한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 협소주택이에요. 대지 14평에 지은 건데 주택인 줄 알았거든요.
올근생이야?
올근생입니다. 올근생으로 연면적 16평짜리 작게 지은 거고 주차는 당연히 빵대예요. 근데 실제는 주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거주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일러실도 있고 가스 계량기도 하나 있고 딱 현관문도 하나예요. 그래서 <laughs> 올근생으로 짓고 <laughs> 거주하시는 게 아닐까,
이분은 이거를 약간 왜 이랬을까요? 주택수 포함되는 것 때문에 그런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이 하셨고 강남에 거주를 하시더라고요. 별장처럼 쓰시는 건지 아니면 뭐 추후에라도 아이템을 입히려고 하셨는지 그 의도는 모르겠는데 이런 사례도 있더라. 뒤로도 보시면은 여기 잘 지었어요. 이쪽에서 보면 어느 정도 개방감도 좀 나올 것 같고 협소주택이긴 한데, 아, 협소주택.
협소근생.
<laughs> 누가 봐도 단독주택인데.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요 아래에도 신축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이것도 층별 용도가 좀 특이했어요. 자, 보시면 여기가 지하 1층 필로티랑 약간 지상에 노출되는 그런 층이 있는, 이게 지하 1층이고요. 공부상 1층, 2층, 3층까지 있거든요. 근데 지하 1층이 용도가 사무소고요. 1층이 주택입니다. 그리고 찐 주택으로 사용 중이고, 그리고 위로 가면 다시 2, 3층은 근생이에요. 특이하다.
아, 여긴 단독주택이야?
네, 단독주택 1층.
왜 이렇게 했지?
<laughs> 그 얘기 한참 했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기획의 의도가 뭘까? 제가 그냥 하나 우기면서 주장했던 거는 여기 사업하시는 분이 거주를 하시는 거고 엘리베이터를 안 놓고 나는 편하게 1층에서 살고 사무소를 위로 올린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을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특이한 사례다. 용도가 특이해서 한번 소개해드렸고 또 이렇게 가보시죠. 아니 이 이면에 곳곳에 근생 건물이 많아요. 이런 사옥 건물이. 그 제가 알고 있는 입지의 기본적인 총론이 안 통해.
야, 근데 이거 건물 잘 지은 것 같아.
자, 여기는 신흥시장에서 쭉 이어져서 내려오는 주동선 라인이고요. 이 길 따라서 평당 6천, 7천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굉장히 많고 개발 사례도 지금 되게 많아요. 아까도 나대지 공사하고 있는 현장이 하나 있었고, 여기 우측도 지금 신축하려고 대기 중인 현장. 여기도 한 7천만 원대 이제 법인이 매입을 했고요. 자, 이쪽 왼쪽도 보시면 요거는 이제 리모델링을 한 사례입니다. 리모델링. 요거는 평당 4,800만 원에 조금 일찍 사서 통 리모델링을 했고요. 근데 거의 신축 건축물 같죠? 리모델링을 하고 통 팝업으로 임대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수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이렇게 해방촌 쪽에도 팝업으로 활용하는 올근생 건물이 있다 말씀드리고, 그 옆에도 지금 현장이죠. 요거는 경매 강의하시는 유근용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이제 수강생들이랑 공투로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있는 그 사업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평당 7천만 원에 사셨어요. 6,900만 원 정도 이렇게 사셨고, 이제 9억 다가구 주택을 대수선을 하고 있죠. 그리고 나름 코너 입지예요. 코너 입지고.
이거 지금 H빔까지 다 들어갔네, 그지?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구조적인 거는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마감 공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하고 확실히 이제 주택에서 근생하니까 설비나 이런 거 싹 다 뜯어내고, 그지? 구조 보강하고 지금 벽체 뜯어낸 게 다 보이네.
중앙에 뭐 이렇게 거슬리는 기둥도 없는 걸 봐서 구조는 굉장히 잘 수선을 하신 것 같습니다.
뭐 워낙 잘하는 분이니까.
네, 이 길 따라서도 굉장히 지금 변화가 많고, 이쪽 뒷골목 보성여중 여고 앞쪽에도 신축 건물이 있고, 이쪽 안에 또 이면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또 신축 건물이 계속 있어요.
아, 많이 있네.
근데 다 4억이에요. 그게 너무 신기해. 이것도 4억이에요. 통사옥. 요거는 이제 되게 예전에 사서 평당 3,300만 원인가 샀어요.
근데 이런 데 들어와 있는 업종을 보면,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교통이 편한 데 없어도 컨설팅 업체라든가 아니면 뭐 건축사나
그래서 보면은 이제 건축사 말씀하신, 그다음에 유통이나 패션이나 무역업체, 그리고 컨설팅 업체, 광고업체, 이런 업종이 은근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1, 2인 사업장이라고 해도 직원들이 한두 명은 있을 텐데 좀 저는 신기합니다. 그게 그분들이 여기 오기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닌데 그런가?
그분들이 이 근처 사는 거 아니야?
아니 그렇다고 근데 주차 여건이 또 좋진 않잖아요. 갈수록 신기해. 우리 마지막으로 요 뒷골목 가서 또 쌍둥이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신축 건물. 그거 한번 보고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은근 건축이나 철물점이나 이런 게 많다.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인테리어, 그지?
네, 아까 올라오면서도 꽤 많았고,
이런 데가 오히려 공사하기가 좋아. 왠 줄 알아? 하다 보면 짜잘하게 주변에서 그냥 바로 소싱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
공구나 잡자재 같은 거.
그치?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쪽 블럭이 생각보다 도로에 경사는 있을지언정 도로 폭은 나쁘지 않다. 막 4m 도로로 막 굽이굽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래도 6m나 8m 도로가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적도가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지 않을 뿐이지 현황상 도로는 뭐 그렇게 좁진 않다.
네. 사실 골목가에 이렇게 평행주차 돼 있는데 차들이 멀쩡히 다닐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도로 환경은 좋은 거거든요. 자, 여기 또 이런데 통사옥이 두 동이 또 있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게 이분들이 뭐 잘못했다 그게 아니라, 제가 만약에 이런 땅을 4천, 5천, 6천, 7천에 브리핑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자신 있게 4억으로 개발을 할 수 있을까?
없어, 없어.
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이 동네 땅이 지금 7, 8천대 합니다. 호가가. 근데 올근생으로 <laughs> 개발을 하는 게 저는 용기는 솔직히 안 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군데군데 사옥이 많은 걸 보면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약간 좀 저는 난해하더라고요.
아, 잘 모르겠네.
왜냐면 주동선, 상권 이런 기본적인 로직이 잘 안 통해요.
저는 사실 신축을 하려면 나중에 exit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사실 모르겠어요. 이게 계속 있는 그런 상권인지 아니면 경리단길처럼 뭔가 순간적으로 약간 핫플이 된 지역일지 잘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거 생각하기엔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강남도 조금 역에서 멀면 요새는 8천대라든지 이런 땅들은 충분히 있다 보니까 거기랑 비교하면 여기가 싸다는 느낌은 솔직히 안 들고, 그렇다고 대중교통이 엄청 좋냐, 지역적으로 엄청난 호재가 있냐, 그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치, 그치.
조금 고민은 되는 지역이긴 해요, 솔직히.
뭐 대표가 이 집이 만약에 한남동이야. 난 여기 지역이 좋아. 사무실 여기다 할래. 이런 거 아니면 사실은 좀 question이고, 아까 우리가 그 100평 부지에 지은 있잖아요.
view가 기가 막혔던.
그렇게 뭔가 요 지역이나 입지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컨텐츠를 잘 입힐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획이 된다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그냥 일반적으로 땅 사서 건물 짓고 임대 놓고 그런 일반적인 케이스에 디벨롭을 하기에는 좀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물리적으로 공사 시공할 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여기 뭐 신흥시장도 있고 좀 나름 핫플이라 그래서 한번 보긴 했는데 생각보다 오피스가 많아서 좀 놀랐다. 아무튼 요 영상 보시는 시점이 2024년 아마 1월 1일 건데 여러분들 올해는 좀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